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어느덧 한 주의 중반인 목요일이고 또 2021년도의 마지막 목요일입니다. 이제 2021년도가 하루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를 잘 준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꿈과 용기가 있는 사람은 결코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에드먼드 힐러리라는 사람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 산을 등정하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용기를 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에베레스트 산이여, 너는 잘하지 못한다. 그러나 나는 잘할 것이다. 나의 힘도 능력도 잘할 것이다. 또 내가 구비한 장비도 더 나아질 것이다. 그래서 나는 다시 돌아오겠다. 기다려라. 나는 다시 산에 오를 것이다. 이 말을 한 이후에 정확히 10년 후에 에드먼드 힐러리는 에베레스트 산의 등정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믿음의 용기는 우리 안에서 놀라운 힘을 발휘하게 돼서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 나가십시오. 용기를 가지십시오. 주님은 오늘도 믿음 있는 자를 통해서 세상을 바꾸어 가십니다. 2021년 12월 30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예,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엘리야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쟁을 벌일 무대와 주인공들과 엑스트라까지 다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합니다. 분명 전쟁을 해야 되는데 숫자적으로 말도 안 되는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왕의 명령에 의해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경을 지켜보기 위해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으로서 가나안 땅에서 정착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악한 아합왕에 의해서 신앙을 다 잃어버린 목자 없는 양들과 같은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죠. 저는 오늘 20절과 21절의 말씀을 통해서 참 마음이 아픈 안타까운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20절과 21절입니다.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합 왕은 엘리야의 요구대로 갈멜산에 이스라엘 백성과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모았습니다. 엘리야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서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 너희가 머뭇머뭇거리지 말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이 도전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비겁한 모습이고 충격적인 모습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목자 없는 양들과 같았다는 것이죠. 그들은 지금까지 믿었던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비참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아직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 가운데서는요, 선택이 참 중요합니다. 다니엘을 보십시오. 다니엘서 1장 8절의 말씀 보게 되면 그는 나라가 빼앗기고 포로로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겸비된 모습으로 나아갔습니다. 사무엘을 보십시오. 그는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로 있으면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나 이익을 탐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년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오늘 가져야 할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힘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러한 힘이 기독교 안에서 너무나 약해져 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거짓된 것들이 우리의 삶에 침투해 들어와도 우리는 무기력하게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지요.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최후의 선택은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머뭇머뭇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지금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도전은 여호수아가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도전과 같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리심산과 에발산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가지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백성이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섬기는 일을 우리가 결단코 하지 아니하리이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같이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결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백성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배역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인생은 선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선택은 순간이지만 그 결과는 영원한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면서 내가 무엇인가를, 누군가를 선택한다는 것은 나의 미래를 선택하고 있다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의 모습과 환경은 지난 선택의 결과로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선택하기 위해서는 잘 분별해야 됩니다. 엘리야는 백성에게 전쟁의 상황을 알리고 있습니다. 지금 850대 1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믿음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분명 엘리야의 패배다. 이것은 이길 수 없는 전쟁이다. 불쌍한 사람, 저 사람 정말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엘리야의 확실한 패배로 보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유일하게 하나님이 승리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숫자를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돈의 힘, 정말로 막강한 것이죠. 하지만 엘리야는 이러한 숫자보다 더 크신 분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숫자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많은 숫자를 할지라도 하나님을 대적해서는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엘리야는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왕 산헤립이 18만 5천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으로 진격해오고 있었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그가 현실을 바라보고 숫자를 바라봤다고 한다면 그는 기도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한순간에 18만 5천 명을 몰살시켜 버리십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산헤립 왕은 자기가 믿는 몰렉의 신 앞에서 자기 아들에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분명 이러한 사건을 보게 되면 세상적인 논리로서 숫자의 논리로 보게 되면 납득이 안 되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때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역사 속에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개입하실 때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세상적인 숫자를 비웃습니다. 아무리 많은 숫자가 나를 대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숫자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때론 적은 숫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친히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발 숫자 앞에 기죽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이러한 침묵 앞에 전혀 기죽지 않고 전혀 놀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큰 권능을 통해서 이들의 마음을 단번에 돌이켜 주실 것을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더 중요하다. 엘리야는 직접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준다고 한다면 이 전쟁은 하나님의 승리로 끝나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머뭇거리는 이 마음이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 여왕이 전파해준 바알과 아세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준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히려 그 신들 때문에 자신들은 가뭄 속에서 기근 속에서 시달리고 삶을 황폐해지고 비참한 상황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알고 있었지만 그 왕의 폭정에 감히 아무도 말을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용기 있는 자가 나타나서 지금 신들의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숫자로 생각하면 저 사람은 분명히 죽을 것이 뻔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과거에 믿었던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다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개중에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머뭇거렸지만 엘리야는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왜입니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저희 아버님께서 해주셨던 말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아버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종현아, 너가 실수하거나 틀릴 수는 있어. 하지만 기죽지는 마라. 내가 지금은 몰라서 그렇지 열심히 노력하면 못하는 것이 없다. 그것을 명심하거라. 이렇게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전에 몰랐는데요. 요즘 들어서 이런 아버님과 함께했던 일들이 자꾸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마도 저도 나이가 먹고 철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요즘 그리스도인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 핍박을 받고 세상에서 많은 비판을 받다 보니까요, 너무나 많이 기가 죽어 있어요. 여러분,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누가 계십니까? 바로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는 천만인이 나를 둘러싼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런 것들에 머뭇거리지 마시고 더욱 확실하게 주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셔서 담대히 승리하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머뭇거리지 말게 하시고 더욱더 확실하게 주님을 붙듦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서 담대하게 승리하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지금까지 머뭇거리는 믿음으로 살아왔다고 한다면 그것을 바꿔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믿음을 확실하게 붙듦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2021년 마지막 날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